안녕하세요. 우프 선생이에요. 자, 중학교 3학년 1학기 중간고사 대비 자, 특별과외 또 한번 열심히 쌍코피 터지게 해보자. 자, 10번의 기역. 루트 3의 소수 부분을 m 그랬어. 그러면 루트 3이란 건 1. 얼마 얼마지? 그러니까 1 더하기 소수 부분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지? 소수 부분. 그럼 이 소수 부분은 어떻게 되냐? 자, 소수만 쓸게. 이거 1로 홀라당 넘기면 루트 3 빼기 1 이렇게 되겠지? 예? 이거 외워두면 좋다 그랬잖아. 루트 3이 얼마? 1.73인데 1.7만 외워둬도 좋아. 이 뒤에 뭐가 붙는다. 그래서 이거는 1 더하기 0.7 얼마 얼마 이게 소수 부분이잖아. 그지? 그래서 이게 정확히는 뭔지 모르지만 이렇게 넘기면 이거 되잖아. 자, 그걸 m이라 그랬으니까 자, m은 루트 3 빼기 1. 자, 이렇게 한번 해주고 그 다음에 살짝 보자 이제. 그 역수를 n. 그럼 n이라는 거는 이거 역수니까 자, 뒤집은 거지. 이렇게 이렇게. 역수란 건 이걸 숫자로 뒤집은 거야. 그러니까 만약에 5가 있다. 5가 있으면 5의 역수는 뭐냐? 그러면 5분의 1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분자 분모로 바꾸는 걸 역수라 그러지. 자, 그러면 요거 계산 해볼까요? 자, 루트 3 빼기 1이면 여기다 뭘 해줘야 돼? 그렇지. 루트 3 플러스 1을 해줘야 되지. 아래 위로 똑같이. 이거 유리화라 그러는 거. 자, 유리화 이렇게 하자. 자, 이거 하면 어떻게 돼? A 빼기 B, A 더하기 B니까 앞에 거 제곱, 즉 루트 3의 제곱, 앞에 거만 제곱만 하고 빼기하고 뒤에 1 있지. 1의 제곱 이렇게 하면 돼. 유리화하는 요령이지 이게. 그 위에는 1이니까 그냥 이것만 그대로 쓰면 되겠지. 1은 곱하나 마나니까. 자, 루트 3이 3이지. 3 빼기 1, 1의 제곱 1이니까 3 빼기 1은 2. 그래서 이거는 2분의 루트 3 더하기 1. 자, 이게 이제 n이 된 거예요. 그렇지? m은 이거고. 자, 근데 문제가 뭐냐면 요거 이퀄, 그죠? 만족한 유리수 xy 구하라. 유리수는 이제 루트가 없는 걸 얘기한다. 자, 그러면 요 자리에다 그대로 집어넣자. 집어넣기 전에 요거 미리 계산 좀 해보자. 요거. 자, m 더하기 1을 미리 계산한다. 여기 m이 아까 구했으니까. 그럼 여기다 루트 3에 빼기 1에다가 더하기 2 해줘봐. 그럼 뭐가 되냐면 루트 3하고 더하기 1 이렇게 되지? 루트는 아무도 못 곱하니까 그냥 더하기 못하니까 놔두고 2 빼기 1이니까 1이잖아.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는 m 빼기 1이잖아. 또 m 빼기 1도 여기다 미리 좀 계산해보자.
자, n 빼기 1. n이 뭐냐면 요거지. 2분의, 그지? 2분의 루트 3 더하기 1이잖아. 거기서 이제 하나를 뺐어. 그럼 분모 똑같이 2로 만들어주면 루트 3 더하기 1하고 요 1은 2분의 2잖아. 2분의 2. 그러니까 빼기 2 이렇게 해줘야지. 그래야지 2 나누기 1 되잖아. 그지? 그럼 이건 2분의 하고, 자, 루트 3 빼기 1이네. 루트 3 빼기 1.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준 거 있지. 이렇게 만들어준 거를 여기다 넣자. 자, 그러면 이제 넣는 거야. 자, 먼저 n 플러스 2 자리는 요걸 집어넣어. 루트 3 플러스 1. 그래서 루트 3 플러스 1 하고 요거 넣었지. 그 뒤에 x 있지? x 쓰고 빼기 하고, 자, 가로치고 n 빼기 1은 n 빼기 1 쭉 줄줄줄 계산해서 요거 나왔었지? 그럼 2분의 루트 3 빼기 1 하고 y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이제 더하기 3 이렇게 해줘야 되겠지? 여기 더하기 3 있잖아. <clears throat> 자, 이거 계산을 있잖아. 분수가 나오게 되면 계산 빨리 하기 위해서, 빨리보다 정확히 하는 거지. 다 2를 곱해줘. 여기 2 곱해주면 어떻게 되냐? 이 새끼 2 루트 3 더하기 이 새끼도 2. 그 다음에 가로 닫고 x만 써야 돼. 어떤 애들은 이 x도 해줘갖고 2x 해준다. 그러면 안 돼. 곱하기가 돼 있을 때는 하나만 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거 안 돼, 이런 거. 자, a 곱하기 b인데 여기만 두 배 하라 그러면 이렇게 하는 애들이 있어. 이렇게 하고 2a 하고 곱하기 2b 이렇게. 곱하기 2b. 그래서 4ab 그러는데 이건 틀렸지. 이거 아니지? 이건 그냥 2ab지, 2ab. 곱하기니까 그냥 줄줄 쓰는 거야. 근데 더하기는 이렇게 해줘야지. A 더하기 b잖아, 이렇게. 자, 이때는 이렇게 곱해서 2a 하고, 그 다음 더하기 이렇게 곱해서 2b. 이거는 다 해줘야 돼. 근데 곱하기는 그렇게 해주면 안 돼. 곱하기는 이게 항이 하나야, 그냥. 하나니까 그냥 앞에 2 한 번만 곱해주고 땡이야. 근데 이거는 A하고 B가 더하기 연결되면 항이 각각 따로따로란 말이야. 그러니까 다른 집이야. 다른 집이니까 이 집에도 쌀 두 포대 주면 저 집에도 쌀 두 포대 줘야 돼. 근데 얘들은 곱하기는 같은 집이거든. 같은 집이니까 쌀 두 포대 주면 땡이야. 같은 집에, 그지? 뭐 엄마한테도 두 포대, 아빠한테도 두 포대 이렇게 주면은 안 되잖아. 그지? 그건 아니잖아. 그래서 이 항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더하기나 빼기로 연결되면 항이기 때문에 각각 해줘야 되지만 곱하기 때는 한 번만 해주는 거다. 요런 아주 기본적인 걸 살짝 까먹으면 안 된다. 자, 그래서 두 배, 두 배 했고 여긴 두 배 하면 안 돼. 자, 그럼 여기는 어떻게 되니? 빼기. 자, 두 배 하면 이거 없어지지. 이거 2 없어지지. 그지? 두 배 했으니까. 그러면 이거 없어지고 그러면 루트 3 빼기 1. 이거 조심해야 돼. 앞에 빼기가 있기 때문에 가로를 꼭 해줘야 된다. Y. 더하기. 얘 두 배 해줘야지. 6. 얘는 왜 해주냐면 지금 더하기로 연결됐으니까 이퀄. 자, 0은 두 배 해도 빵이지.
자, 됐어, 이제. 자, 이제 전개하자. 이렇게 먼저 곱하지. 그러면 2x 루트 3 이렇게 하자. X를 먼저 써버려. 2x 루트를 뒤에 쓰자고. 이건 더하기 2x. 자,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루트 3y잖아. 근데 빼기 붙었으니까 빼기 y를 먼저 쓸게. y 루트 3. 그럼 이렇게 곱하면 빼기 y인데 거기 또 빼기 1이 있지. 이제 빼기 y하고 앞에 빼기 1 있잖아. 그 빼기 빼기 더하기가 되지. 더하기 y. 그 다음 더하기 6 써주고. 자, 이제 루트 붙은 거 안 붙은 거 모은다. 자, 루트 붙은 거 일로 온다. 그래서 2x 빼기 y 루트 3. 자, 인수분해 하는 거야. 루트 붙은 것끼리만 따로 뽑아. 그러면 전개해봐. 2x 루트 3, y 루트 3. 이거 둘 다 만들어진 거 맞지? 그 다음 루트 안 붙은 것끼리 여기다 써. 2y, 아, 2x지, 2x, 2x. 그 다음 또 뭐 있어? 더하기 y. 그 다음 또 뭐 있어? 더하기 6. 됐지? 자, 이게 뭐야? 이게 0 이렇게 돼 있잖아. 자, 그러면 이게 맞을라 그러면 요거 0 돼야 돼요. 그럼 요 뒤에 놈도 0이 돼야 돼. 그럼 0 곱하기 루트 3은 0 되지? 이것도 0이니까 0이 되겠지. 그지? 여기 아무것도 안 써있지만 사실 0이라는 거는 만약에 루트 3으로 고치면 0 곱하기 루트 3에다가 더하기 0, 바로 요게 바로 0이지. 그지? 루트 3을 꼭 붙여준다 그러면 여기 루트 3이 있으니까. 그래서 요걸 0으로 꼭 만들어줘야 된다. 자, 그러면은 이거 2x 빼기 y는 0, 이거 시간을 만들고 여기서는 2x 더하기 y 더하기 6은 0 이렇게 만들고, 자, 이 식을 일로 갖다 놓자. 요거 있지? 요거 2x 빼기 y는 0 여기다 갖다 놨어. 가까이. 그리고 둘이 더해버리자. 자, 더해버리면 2x, 2x 뭐가 돼? 이건 4x 더하기 y 빼기 y 0 없어지지? 그 여기는 6은 그대로 내려오겠지. 밑에 0이 있다 그러면 6 더하기 0, 0이니까. 그럼 빵. 자, 그럼 4x는 마이너스 6 이렇게 넘어가니까, 그제? 자, 그럼 x는 뭐 되니? 그치, x는 마이너스 4, 6, 4 넘어가 나누기 되고 마이너스 2분의 3. 자, 여기 x가 답이 나왔지, 그제? 자, x가 답이 나온 거야. 이제 y 어디다 집어넣을까? 여기다 집어넣자, 그제? 여기 집어넣으면 y는 2x 이렇게 되지? Y가 일로 넘어가면. 그럼 2하고 여기다 집어넣으면 x 요거 마이너스 2분의 3 집어넣으면 뭐 나오냐? 이건 마이너스 3 나오지? 2 없어지니까. 따라서 x는 마이너스 2분의 3, y는 마이너스 3. 바로 여기 답이지? 이게 답이다.
오케이. 이거 문제가 좀 더럽지, 그지? 좀 더러워. 쭉 내려는데 여기서 유리수 XY 했기 때문에 XY는 루트가 아니야. 만약에 여기 루트가 오게 되면 얘가 틀려지지. 루트는 또 유리수가 되니까, 그지? 그래서 여기 유리수 XY 했기 때문에 이렇게 루트 붙은 놈 무조건 0이 돼야 돼. 그 다음 얘도 0. 그래야지 전체가 0이 된다. 여기가 만약에 루트가 와버리면 계산하면서 복잡해진다. 그래서 안 되고 유리수, 무리수 이렇게 했을 때 무리수가 없어져야 되기 때문에 여기 0이 오게 되는 거야. 만약 이쪽에 무리수가 막 생겼다. XY가 루트다. 그러면 이렇게 못한다. 자, 이거 잘 봐두고. 자, 그 다음에 니은으로 안 가보자. 야, 계산이 이게 보통이 아니네. 이게 상당히 기네. 자, 이놈의 정수 부분을 x. 그럼 얘부터 먼저 여기다 살짝 풀어볼게. 자, 2 더하기 루트 6 하고 밑에는 5 더하기 2 루트 6이었잖아. 그럼 여기 뭘 곱해줘야 되니? 아래로 5 빼기 2 루트 6 이걸 곱해줘야 되겠지. 자, 그러면 여기도 5 빼기 2 루트 6 곱해준다. 여기가 지금 플러스가 돼 있잖아. 그러면 마이너스 된 걸 곱해줘. 내가 마이너스 했으면 플러스 된 걸 곱해주고. 자, 요렇게 해야지 앞에 거 5제곱. 그렇지? 빼기 뒤에 거 이거 2 루트 6의 제곱. 요렇게 된단 말이야. A 플러스 B 곱하기 A 마이너스 B, 이거는 A제곱 빼기 B제곱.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 했잖아 저번에. 꼭 공식 외워라. 자, 그럼 이 식은 요렇게 곱하자. 2, 5, 10. 식 요렇게 곱하면 2, 2는 4 빼기지. 빼기하고 4하고 루트 6. 앞에 있는 숫자끼리 곱하는 거야. 이걸 뭐 루트 10 이렇게 하면 안 돼. 이거 A는 루트가 없으니까. 이제 얘는 끝났고 그 다음 이제 이 식이 곱하자. 이렇게 곱하면 더하니까 5 루트 6 더하기 5 루트 6. 자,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빼기 2 되는데 루트 6 루트 6은 잡아. 루트 6 곱하기 루트 6은 루트 6을 똑같이 두 번 쓰면 그냥 6 그러면 된다. 이거 36 루트 36에서 6 이러지 말고 똑같은 거 두 번 있으면 한 번만 써줘. 6. 근데 빼기 2가 있잖아. 그러니까 2, 6, 12. 그 빼기 12가 된다. 빼기 12. 요런 거 전개하는 거 아직도 연습이 잘 안 된 애들은 여러 번 연습해라. 자, 그러면 여기서 계산 계속 해보자. 요식에. 자, 5, 5, 25 빼기. 자, 이거 제곱하면 2는 4가 되지? 2는 4. 그 다음 루트 6도 제곱해야지. 루트 6 제곱하면 6이 되지? 4, 6, 24.
자, 숫자부터 먼저 하면 10 빼기 10이니까 빼기. 그 다음에 빼기 4루트 6 더하기 5루트 6 하니까 5 빼기 4니까 1 되니까 루트 6만 남지, 루트 6. 좋아. 그리고 25 빼기 24는 1이니까 안 써도 돼. 그럼 요거만 쓰면 빼기 더하기 루트 6이야, 지금. 자, 그래서 요놈이 요렇게 해서 지금 여기까지 심플, 아주 좀 간단하게 변신했어. 근데 이거의 정수 부분을 x라 그랬어. 이거의 정수 부분을 x. 자, 이 식기가 얼마쯤 되나 보자. 루트 6이 얼마니? 루트 6은 루트 4보단 크고 루트 9보단 작잖아. 3, 3은 9, 3보단 작고 2는 4. 그죠? 2보단 크지 이게. 그러니까 이 식은 2. 얼마 얼마 되겠지? 그지? 그러니까 이놈은 여기 2. 얼마 얼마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2 더하기 2. 얼마 얼마니까 빼면은 0. 얼마 얼마 이거밖에 안 남지, 그지? 응? 그쵸? 2.3에서만 2 뺀다면 0.3만 남잖아. 따라서 이 정수 부분은 뭐야? 정수 부분은 0이 되는 거야. 0. 그지? 그럼 소수 부분은, 자, 소수 부분 만들어 볼게. 지금 요 놈이 마이너스 2 더하기 루트 6이잖아. 이 식기가 제로, 정수 부분은 제로고 소수 부분은 내가 그냥 소수 이렇게 써볼게. 소수 부분, 소수. 그러면 소수 부분은 어떻게 되니? 0은 넘어가나 마나 이 자체가 그대로 몽땅 소수 부분이야. 이 자체가. 그지? 근데 이게 소수 부분 y라 그랬으니까 바로 요 놈이 그냥 y네. 이렇게. 그럼 정수 부분은 x라 했으니까 이 식이 x고. 그러니까 x는 빵이고 y는 이거야. 자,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 이 문제 보니까 x제곱 더하기 y제곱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해놓고 해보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뭘까? 자, x제곱은 0 제곱 더하기 y는 이 식이 있지? 마이너스 2 더하기 루트 6의 제곱. 0은 쓸 것도 없어. 하지도 말아. 자, 빼기 제곱하면 4지. 2는 4. 그 다음에 빼기 2는 4. 요 식이 둘이 곱하면 빼기 2 루트 6이니까 2배 하니까 빼기 4 루트 6. 플러스. 이 식이 뭐야? 루트 6 두 번 하면 제곱하면 6. 그렇지? 루트 6, 루트 6은 6. 그러면 4 더하기 6이니까 10 되고 빼기 4 루트 6. 땡. 요게 답이죠? 자, 요게 답이 되겠습니다. 아, 이거 길게도 왔다. 그지? 길게도 왔어, 이게. 좁은데 풀려니까 똥 빠진다, 이거. 좋아, 좋아. 그래도, 똥 빠져도 열심히 또 해보자. 자, 이번 디귿 안 가보자. 디귿. 자, 이건 이제 인수분해를 이용해서 풀어야 될 것 같은데, 모양이 딱 보니까 흉측하게 생겼잖니, 벌써. 그지? 응? X 있고 Y 있고, 어시도 막 모양도 만만치 않지? 이걸 그대로 여기다 집어넣으면 죽음이야. 그냥 못해. 이거 제곱하고 빼기 XY 못한다, 절대로.
위에하고 밑에하고 뭔가 왕창 지워지게 돼 있어. 그러니까 위에 분자의 모양이 분모에 똑같이 있는 거야. 그걸 찾아내야 돼. 그래서 분모 거만 내가 써볼게. 봐라. X제곱 빼기 xy 빼기 6y제곱 빼기 x 더하기 3y. 잘 봐. 어떻게 하나? 여기 키포인트는 이거야. x 곱하기 y가 있는 거야. X 곱하기 y 있고 앞에 x제곱 있고 y제곱 있지? 그러니까 이 새끼들이 여기에 뭔가 얽혀 있는 거야. 얽혀 있어. 이 xy가 이 제곱에서부터 뭐가 하나 왔고 여기서 또 온 거야. 그러니까 얘들은 여기에 전혀 관계할 수가 없어. xy 얘는 아무것도 없잖아. 제곱도 아니고 둘이 곱한 것도 아니고 얘들은 그냥 놔두고 요 앞에 세 놈을 갖고 뭔가 이게 조화를 부려야 되는 거야. 그럼 요 놈은 딱 보니까 뭐가 돼? X. 여기가 6이니까 그지? 빼기 2y x 빼기 y 일단 3y 이렇게 써 일단. 그러면 6y 제곱 되잖아. 근데 빼기니까 둘 중에 하나는 더하기가 붙어야 돼. 근데 잘 봐. 중간에 지금 빼기지. 그러니까 큰 숫자 빼기 살리고 작은 숫자 2에다 더하기를 붙이는 거야. 자, 그러면 앞에 거 x제곱 만들지? 뒤에 거 빼기 6y제곱 만들지? 중간 거 이거 만드나 안 만드나 이거 체크해보면 되지, 그지? 체크해볼까 이거? 이렇게 이렇게 곱하면 빼기 3xy고 이렇게 곱하면 더하기 2xy지? 그러니까 빼기 1xy 나오지, 그지? 딱 맞게 떨어졌지. 그 다음에 요 뒤에 놈 요거도 빼기하고 가로를 살짝 쳐줘. 왜냐면 x 빼기 3이 있잖아. X 빼기 3y. 그럼 요 빼기 하면 쉽게 x 되고 여기가 더하기가 빼기로 바뀌지? 이렇게 이렇게. 요 빼기 이렇게 하면 빼기 이렇게 하면 빼기 빼기 더하기 되잖아. 그지? 이렇게 바뀐다. 자, 그래서 여기에 똑같은 모양이 나오게 돼 있어. 요 자체로도 이제 인수분해 이제 문제가 이 자체로도 나올 수 있어. 이것도 이 자체로도 인수분해 문제 어려운 거다 이거. 자, 그럼 똑같은 거 뽑아내자. X 빼기 3y 똑같은 거 뽑아냈어. 그리고 괄호 딱 치고 남은 거 쓴다 이제. X 더하기 2y 쓰고 그 다음 빼기. 자, 이건 지금 나가고 없고 얘도 나가고 없지. 그럼 요거 쓴 다음에 얘 나가고 없으니까 뒤에 빼기 쓰고 여기 아무것도 없으니까 이렇게 남겨둔 애들이 있는데 이러면 안 되지? 이러면 안 되지? 여기는 지금 아무 말이 없지만 곱하기 1이 있는 거야. 1은 곱하나 마나 안 써도 되니까 안 쓴 것 뿐이야. 1이 있는 거다. 그때는 1을 여긴 살려줘야 돼. 1을. 1이 있는 거다. 얘 나가면 1이 있어. 자, 요 딱 째려보니까 어디 있니 이거? 요 식기가 뭐야? 여기 분자 여기 딱 있지, 그지? 딱 있잖아. 자, 그러니까 요 식을 다시 써볼게요. 요거는 자, 위에는 x 더하기 2y 빼기 1 있고 이 밑에 거 인수분해한 거 요거지? 요거. 그걸 내가 얌전하게 써본다. 이렇게 이렇게 하고 x 더하기 2y 빼기 1 이렇게 되지, 그지? 자, 그러다 보니까 요것도 가로 한번 쳐주자. 아래 모양 똑같지? 찌그덕 찌그덕 속 시원하게 날라갔다, 그지? 이렇게.
이렇게 된 거지, 그제? 그러면 우리가 요거만 따로 계산하자. 이게 분수돼 있는데 같이 하면 헷갈리니까. 자, 이거는 자, 집어넣는다. x 여기 있지? 5 빼기 6 루트 3. 자, x 집어넣었어. 빼기 3하고 이제 y 집어넣는다. y가 요거지, 요거 요거 1 빼기 2 루트 3. 그리고 이제 얌전하게 계산하는 거야, 이제. 식은 5 빼기 6 루트 3 그대로 썼죠. 앞에 플러스 있으니까 이건 괄호 치나 안 치나 마찬가지 없애버리면 되고. 자, 쉽게 해보자. 이렇게 곱하면 3, 1은 3인데 앞에 빼기 붙었지. 빼기 3. 이렇게 곱하면 2, 3은 6, 루트 3인데 빼기 빼기 더하기로 더하기 6 루트 3. 자, 냄새 나지, 그제? 빼기 6 루트 3 더하기 6 루트 3 찌그닥 찌그닥 날라갔지. 그럼 5 빼기 3이니까 2네 뭐 2, 그제? 자, 그러면 요거 아까 뭐야 이거? 밑에가 2 되지? 그러니까 2분의 위에는 1. 요게 답이네. 그렇지? 요게 답이야. 자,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첫 번째 분모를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를 할 줄 알아야 돼. 요거 인수분해하면 사실상 끝난 거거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주어진 걸 차분하게 계산만 해주면 된다. 이거 아주 이런 문제 잘 알아둬야 된다. 이거 인수분해 이용해서 푸는 문제니까 잘 기억해주고 연습 여러 번 해라. 지금 내가 설명 천천히 했는데도 잘 이해 안 되면 혼자서 또 풀어보란 말이야. 요렇게도 풀어보고 저렇게도 풀어보고 요렇게도 생각해보고 저렇게 생각해보고 그렇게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머리가 뻥 뚫려. 뻥 통달 통하였느니라 달하였느니라 통해서 거기까지 도착한 게 통달 아니냐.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일에 통달했다 그러는 게 바로 그거란 말이야. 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 뻥 틀리는 거야. 사토 그래서 막 사방팔방으로 그지? 그래서 뭐 사통 팔달 뭐 이런 말 쓰잖아, 그지? 팔달로 뭐 이런 길도 있잖아. 8가지 길, 그 팔달로, 그지? 어느 도시마다 다 팔달로 있을 거야, 아마. 사통 팔달 통달하게 되는 거야. 자꾸 연습을 해. 그래 어느 순간 뻥 터진다. 그게 바로 깨닫는 순간이야. 자, 그 다음에 문제 보자. 리을. 자, 이거를 간단히 값을 구하세요 그랬는데 모양만 딱 봐도 벌써 더럽게 생겼어, 그지? 새끼 숫자가 너무 커가지고 막 숫자 넣어서 하려니까 아무 생각이 없어. 자, 뭔가 이게 그 방법이 있어. 일단 위에 거 내가 자 한번 써볼게. 자, 위에 거부터 한번 써보자. 위에 거. 제곱 빼기, 자, 분자부터 먼저 계산한다. 자, 계산해보자. 앞에 거 제곱 350, 일단 제곱이라고 써. 350을 두 번 곱한 걸 쓰지 말어. 너무 크니까 이렇게 쓰고 빼기. 자, 두 배 하고 앞에 거 곱하기 뒤에 거 하는 거잖아. AB 350 루트 2. 그제?
A 빼기 B 제곱하면 A제곱 빼기 2AB 더하기 B제곱 아니냐. 더하기. 자, B제곱이 뭐야? 루트 2 두 번 곱하면 루트 4니까 2가 되겠지. 그지? 그리고 뒤에 건 얌전하게 쓰는 거야. 대부분 시험 문제 보면 이게 딱 맞도록 돼 있다. 일부러 맞춰놓은 거야. 모양은 엄청 무식해 보이지만 살짝 풀어헤치면 다 눈 녹듯이 사라져버려. 눈 녹듯이. 눈 녹듯이 사라진데도 발음이 이렇게 안 되냐 이거. 350제곱 찌그닥 빼기지. 찌그닥 날라가. 2도 2 빼기 찌그닥 찌그닥 날라가니까 어우 시기 깨우네. 빼기 700. 자, 350에 2 곱하면 700이지. 700 루트 2. 자, 700 만드는 순간 밑에 분모 봐봐. 701, 699. 냄새가 확 나지, 그지? 아, 이게 700보다 하나 크고 699, 700보다 하나 작구나. 이게 700이구나. 700. 700 갖고 뭔가 하는구나. 700으로 이제 묶고 이제 가는 거야. 자, 700 메가지를 잡고 뭔가 끝장을 내야 된다. 자, 그러면 루트, 자, 이게 루트부터 쓰니까 루트는 놔두고 루트 속에 있는 것만 얌전하게 썼다. 자, 이 식기를 어떻게 해주라고? 700 더하기 이렇게 해주란 말이야. 자, 699는 700 빼기 1이지? 제곱. 700에서 하나 더하면 701. 700에서 하나 빼면 699 아니냐. 그 다음 빼기 2는 얌전하게 써주고. 자, 해보자. 이 식기 뭐야? 700제곱 일단 써. 더하기 2A, 그지? 700 B. B1은 쓰지 말어. 이걸 1400 쓰지 말고 그냥 이렇게 써라. 더하기 1의 제곱 1 써, 일단 1. 더하기, 자, 이제 요건 지금 끝났죠? 이렇게? 끝났고. 자, 이제 쉽게 하자. 700제곱. 빼기 2 곱하기 700. 그렇지? 똑같은데 하나 플러스 하나 마이너스니까 똑같은데 요 미들만, 중간만 마이너스로 해주면 되지? 그럼 더하기 1 빼기. 자, 이렇게 해놓고 보니까, 어이시기, 예? 이거 없어지지? 2, 1400하고 마이너스 1400 어쨌든 없어지고, 1, 1은 1 더하기 1은 2인데 빼기가 있으니까 또 없어지죠? 없어지지. 남은 게 뭐야? 700제곱 더하기 700제곱이야. 자, 여기서 잘 봐. 요거는 2 곱하기 700제곱. 요런 식으로 써야 된다. 응? 이거 봐. A 더하기 A는 뭐니? 2A잖아. 똑같은 게 두 번 더해지면 앞에 2 붙이면 돼. 700제곱, 700제곱 똑같이 생겼지? 그 두 개니까 앞에 2, 그 다음 곱하기라고 써줘. 숫자니까 우리 곱하기를 써주자. 이렇게. 자, 분모는 이렇게 됐어. 자, 그러면 이제 여기다 집어넣자. 자, 이거의 값을 구하세요. 자, 이거는 쭉 긋고. 자, 분모는 루트하고, 자, 그 속에 뭐가 있었어? 조금 전에 여기? 이거 있었지. 2 곱하기 700의 제곱. 자, 여기다 쓴다. 2 곱하기 700의 제곱. 자, 이 분자 여기는 아까 계산했던 요거 나왔지? 마이너스 700 루트 2. 그래? 자, 그럼 이제 차분하게 계산해 보자. 자, 700은 제곱 붙었으니까 앞으로 나가지. 튕겨 나가고 700. 그 다음 루트 2. 2는 못 나가고 속에 남아있어야 돼. 2는 제곱이 없어. 여기 제곱은 700만 붙은 거니까 못 나가고, 요 위에는 700 루트 2. 자, 이렇게 가까이 써놓고 보니까 쉽게 빼기 남고 똑같이 생겼지, 그지? 똑같이 생겼잖아. 똑같이 생긴 건 뭐야? 1이지, 1. 1. 그렇지? 똑같이 생긴 건 그냥 날리면 돼. 700 날리고 루트 2 날리고 700 루트 2, 700 똑같으니까 1이 되네. 그지? 빼기 1. 요게 바로 답이 되겠네. 그렇지? 그래서 요 놈이 생긴 건 엄청 무식하게 생겼지만 이렇게 해서 나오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분자를 이렇게 얌전하게 하고 분모도 이렇게 살짝 해줘서 각각 넣어주면 돼. 그러니까 이걸 따로 따로 계산해. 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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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모를 따로 따로 계산해서 넣어주란 말이야. 한꺼번에 쭉 하려고 그러지 말고. 좋아. 자, 그 뒤에도 또 이제 문제가 있는데 지금 시간이 많이 갔으니까 잠깐 쉬었다가 10번에 그 뒤에 미음, 비읍, 슛 세 개 또 해보자. 자, 수고했다. 좀 쉬었다 하자. 안녕.